박사님, 아, 귀여워 못 참겠어.
박사님 병을 뚫 찾습니다.
그럼 이만 실례하겠습니다.
오늘 정말 감사했습니다. 영광이었습니다. 인간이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두 가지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. 굳이 그것에 이름을 붙이자면 선과 악. 저는 인간을 형성한 이 두 가지 성격의 완전한 분리에 성공을 했습니다.
제가 어떻게 마십니까? 박사님이 마시는 거예요?
이렇게 보시다시피 이 약은 전혀 듣질 않습니다. 예? 참석자들 앞에서 약을 마시고 그리고 일단 술 면 당신이 하이드가 되어 나타난다. 어떨?
어떠냐니?
해주시지. 마셨다.
야!
요요요요요요요요.
잠깐! 난 너무 부끄러워요.
제가 책을 잘못 가져간 것 같아서 왜 이렇게 덜렁대는지 모르겠어요, 박사님.
아,
저거!
아무래도 그 약효가 발휘된 것 같습니다.
그렇다면 저 사람은
물론 당신의 약혼자 지킬 박사님이시죠.
굉장해요!
굉장하죠?
아가씨!
가까이 오지 마!
귀여운 얼굴을 하고 있지만 그 뒤엔 이상한 걸 생각하고 있지!
뭐야 말하지 마세요!
야한 책 읽고 있었잖아! 아, 자신을 속이지 마! 장녀! 장녀! 장녀!
박사님!
엉덩이를 철썩철썩 대는구나. 엉덩이를, 엉덩이를, 엉덩이를!
그런데 정말 대단한 약을 발명해내셨어요.
감사합니다.
이렇게 신사적인 박사님께서 그런 흉폭한 남자로 변신할 줄이야. 나도 내 진짜 모습을 알고 싶다고. 그런데 그게 잘 안 돼요. 그렇지.
아, 아가씨 그건!
왜 생각을 못했을까? 나도 이걸 마시면 되는 거야.
그건 안 마시는 편이.
이것만 마시면 나도 새로운 나로 태어날 수가 있어.
아가씨 그건 안 됩니다!
아니 그거 왜 섞어요?
써.
마셨다. 아가씨, 사실은
오. 아.
아가씨,
기다렸냐?
가자, 하이디!
잠깐, 너 진짜로 나랑 나락으로 빠질 용기가 있는 거냐?
물론이지, 각오해!
나랑 간다는 건 말이야, 지금 네가 살고 있는 이 세계를 모두 적으로 돌리게 되는 거야. 그걸 감당할 배짱이 있어? 각오하고 있냐 못 잡아!
각오해, 하이디!
예! 분홍색이야! 책 가져와!
하이디!
야! 이거 필요 없다는데 왜 자꾸 나오는 거야? 빨리 지켜불어!
해독제!
야! 다시는 내 눈앞에 면상 들이밀지 마! 와!
힘내시죠!
아, 이거!
해독제!
알겠어!
이웃씨, 하이디 씨 제발 좀 들어주세요.
저분은 이웃입니다.
아, 이웃씨, 제발 제발 좀 들어주세요.
아! 다가오지 마세요!
아, 자, 당신은 그대로 괜찮습니다.
하이디 씨는요?
예?
당신은 필요 없어. 하이디 씨만 만나고 싶어요. 제발요!
외로운데!
야!
내일은 이 재미도 없는 연극은 그만두고 제대로 사과하세요.
색이 변했어. 화학 반응이 일어나고 있어.
어떻게 된 겁니까?
내 눈물이 지금 한 방울 이 안에 들어갔어. 염화나트륨이야. 부족했던 건 염화나트륨. 인간의 감정을 만들어내는 유일한 화학물질이야. 그래서 정답이 눈앞에 있었어.
축하드립니다, 박사님!